안녕하세요. 생로병사 채널을 운영하는 육십 대인 김성훈입니다. 아마 건강과 관련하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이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끄는 질병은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세 질병은 젊은 사람들부터 특히 사십 대 중년 이후부터 칠십, 팔십 대들에게는 흔한 질병으로, 그래서 그런지 역설적이게도 사람들은 이 세 질병에 무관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저 친구나 주변에서도 보면 나 혈압약 먹는다, 콜레스테롤이 높다더라, 당뇨 때문에 단 건 못 먹는다, 이런 이야기들을 아주 쉽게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 가지 질병은 결코 가벼이 넘겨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에 대하여 특히 실제 칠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느끼고 경험한 내용과 함께 의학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저도 사십 대가 되면서 건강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건강검진 받으러 갈 때마다 괜히 긴장이 되고 결과지를 받아볼 때도 조마조마하게 되던데, 이 가운데서도 중년 이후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이라는 질병이 가장 신경 쓰였고, 또 실제 나이가 들어보니 이 세 질병이 얼마나 중요하고 심각한 것인지 실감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특히 부모님들이 염려되시는 자녀분들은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끝까지 보셔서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내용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 주신다면 이런 영상 제작을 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는데, 먼저 첫 번째로 중년 이후에 왜 이런 질병이 생겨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십 대 젊은 사람들에게서도 이런 질병을 앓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보통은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이런 질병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이라는 것이 참 신기한 것이 이십 대까지는 정말 무리를 해도 금방금방 회복이 됩니다. 밤을 새워도 술을 마셔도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삼십 대 중반만 넘어가도 아, 예전 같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것은 그동안 제가 살아오면서 실제로 느껴온 것들인데 이것이 바로 생리적 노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혈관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탄력을 잃어가 젊을 때는 혈관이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났다 했는데 나이가 들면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딱딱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초대사율 같은 현상으로 매년 일, 이 퍼센트씩 떨어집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살이 더 찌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배 주변에 살이 붙기 시작하는데 이 복부 지방이 정말 문제로 바로 이 지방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서 당뇨병의 위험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젊을 때부터 이 삼십 년간 쌓인 생활 습관들이 중년에 와서 폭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불규칙한 식사, 야식, 음주, 흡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하루 이틀은 괜찮지만 수십 년간 누적되면 결국 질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폐경이라는 큰 변화가 있다는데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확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분들도 테스토스테론이 서서히 감소하면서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런 병에 걸렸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렇게 자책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것으로, 특히 그렇잖아도 신체적인 특성상 자연발생적으로 이러한 질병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닫고 운동과 식사 관리에 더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이가 이렇게 들어보니 실제로 느끼고 후회하는 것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두 번째로 고혈압에 대하여 알아보겠는데, 흔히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하는데 왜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이는 고혈압이 정말 무서운 것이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혈압이 엄청 높아도 본인은 전혀 모를 수 있습니다. 정상 혈압이 수축기 백이십, 이완기 팔십 미만인데 고혈압은 수축기 백사십 이상이거나 이완기 구십 이상일 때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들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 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특히 수축기 혈압, 즉 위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기 때문인데 심장이 피를 내보낼 때 혈관이 제대로 늘어나지 못하니까 압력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럼 고혈압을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하루에 소금을 육 그램 이하로 먹어야 하는데 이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라면 하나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가공식품을 최대한 피하고 집에서 직접 요리할 때도 소금 대신 향신료나 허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늘, 생강, 후추, 로즈마리 같은 것으로 맛을 내면 소금을 덜 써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모든 음식에 소금을 넣지 않고 아주 싱겁게 만든 다음 반찬으로 맛을 내는 편인데, 어차피 우리나라 식단은 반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국이나 음식을 조리할 때 가급적이면 소금을 넣지 않고 싱겁게 만들어 먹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칼륨이 풍부한 음식들을 많이 드십시오. 바나나, 감자, 시금치, 아보카도 같은 것들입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매주마다 삼 내지 오 회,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무더운 날씨에 운동을 하면 오히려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거나 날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습관에서는 금연과 절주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올리고 술도 적당량은 괜찮지만 과음하면 혈압에 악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도 아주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특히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깊은 호흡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되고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 저는 운동과 특히 걷거나 뛰기를 권합니다. 아무리 걱정 근심이 있더라도 몸을 움직이거나 혹사를 시키다 보면 어느샌가 자신감도 생기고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것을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혈압이 아주 무서운 이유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이지 이런 경고성 있는 말은 저와 같이 나이 든 사람에게는 두려움을 엄습하게 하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끔 주위에서 보면 친구나 나이 든 사람들이 중풍에 걸려 잘 걷지도 못하고 말이 어눌한 사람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상심이 되는지, 언젠가 나도 저럴 때가 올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문가들은 관리를 잘만 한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부디 여러분들은 특히 사십 대부터는 반드시 운동과 식사 관리에 더 유의하실 것을 강력히 권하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혈압 수치나 여러분만의 효율적인 관리 방법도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세 번째로 고지혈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지혈증은 혈관을 막는 침묵의 적이라고 하는데 혈액 속의 지방 성분, 특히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진 상태를 말하며 이것도 고혈압처럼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콜레스테롤에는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치디엘은 좋은 콜레스테롤이고 엘디엘은 나쁜 콜레스테롤인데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 이상이거나 엘디엘이 백육십 이상이면 고지혈증으로 진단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여성분들이 조심해야 합니다. 폐경이 되면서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든데 이 에스트로겐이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폐경 후에 갑자기 콜레스테롤 수치가 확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들은 사십 대부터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한다는데 실제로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국민보험의 건강진단을 받는데 그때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데 아마 그때 제가 사십 대 중반쯤이었을 때 바로 고지혈증이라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시작된 이 고지혈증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서 가끔 어지럽기도 하고 또 칠십이 넘다 보니 조금만 몸이 이상하면 혹시 이로 인하여 뇌졸중이나 다른 심각한 병으로 발전되는 게 아닌가 늘 불안하게 합니다.
그럼 고지혈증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식단 관리입니다. 포화지방을 줄이는 것이 핵심인데 튀긴 음식, 버터, 치즈, 육류의 기름진 부분 같은 것들을 줄여야 합니다. 대신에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주 이, 삼 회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참치 같은 생선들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견과류나 올리브오일 같은 불포화 지방은 오히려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식이섬유도 정말 중요합니다. 오트밀, 현미, 콩, 야채, 과일 같은 것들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줍니다. 특히 아침에 오트밀에 견과류와 베리류를 넣어서 드시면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실용적인 식단 예시를 들어보면 아침에는 오트밀에 아몬드와 블루베리를 넣어서 드시고 점심에는 현미밥에 구운 생선이나 두부, 그리고 나물 반찬들을 드십시오. 저녁에는 채소 위주의 샐러드에 닭가슴살이나 콩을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운동도 콜레스테롤 관리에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높여줍니다. 근력 운동도 함께 하시면 더 좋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 하루로 치면 대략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는 운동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체중을 일 킬로그램만 빼도 총 콜레스테롤이 약 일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을 조심해야 하는데 허리둘레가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십시오. 고지혈증이 무서운 이유는 동맥경화를 일으켜서 결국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잘 관리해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걱정과 염려가 된다면 바로 지금부터라도 위에서 이야기한 식단과 운동 등 고지혈증 관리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콜레스테롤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들의 경험 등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당뇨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들 이 당뇨병을 달콤한 유혹의 결과라고 하는데 특히 중년 이후에 나타나는 제이형 당뇨병은 정말 생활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요즘 들어 당뇨병 환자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다 우리의 서구화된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당뇨병은 공복혈당이 백이십육 이상이거나 식후 두 시간, 혈당이 이백 이상 또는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일 때 진단합니다. 그런데 백 내지 백이십오 사이의 공복혈당도 당뇨병 전 단계라고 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년 이후에 당뇨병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도 생기는데 특히 배 주변에 지방이 늘어나면 이 인슐린 저항성이 더욱 심해집니다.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식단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즉 흰밥, 흰빵, 과자, 사탕 같은 것들을 줄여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버립니다. 대신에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십시오. 현미, 귀리, 통곡물, 고구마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췌장의 부담을 덜 줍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도 정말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식사할 때 야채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순서가 좋은데 저는 반드시 이런 식습관을 젊어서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식사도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소량씩 자주 드십시오. 하루에 오, 육 회 정도로 나눠서 드시면 혈당 변화가 심하지 않습니다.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을 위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같은 채소류, 두부, 계란, 생선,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식품, 그리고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적당량 드십시오. 과일도 사과나 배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많이는 드시지 마십시오. 운동도 정말 중요한데 특히 식후에 하는 운동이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그 후 삼십 분 이내에 가벼운 산책이라도 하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는 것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포도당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일상에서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같은 작은 습관들도 도움이 됩니다. 아마 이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권하고 싶은데, 저는 정말이지 가급적이면 걷거나 계단 오르기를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가까운 거리나 어디를 가든지 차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가급적이면 전철이나 버스를 타는 것이 훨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전철 계단을 오르내리고 버스 한 정거장 정도는 걷는 것은 따로 운동하는 시간을 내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또 혈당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모니터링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으시면 더 자주 검사받으시고 목마름, 잦은 소변, 피로감 같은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보십시오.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망막병증으로 시력을 잃을 수도 있고 신장병증으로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잘 관리하면 이런 합병증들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최소한 오늘부터라도 식후 십 분 산책을 실천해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다음은 다섯 번째로 삼 대 질병의 연결고리인 대사증후군에 대해 알아보겠는데, 지금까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 세 질병을 하나하나 설명해드렸습니다. 사실 이들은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밀접하게 연결되어 이것을 의학적으로 대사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대사증후군은 다음 다섯 가지 기준 중에 세 개 이상이 해당되면 진단합니다. 복부 비만으로 허리둘레가 남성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 고혈압으로 수축기 백삼십 이상이거나 이완기 팔십오 이상, 고혈당으로 공복혈당 백 이상, 중성지방이 백오십 이상, 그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이 남성은 사십, 여성은 오십 미만인 경우입니다.
왜 이런 질병들이 함께 나타나는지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데 사실은 이 모든 것이 복부지방에서 시작됩니다. 배 주변에 지방이 쌓이면 이 지방세포에서 염증 물질들이 분비되고 이 염증 물질들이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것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혈당이 올라가고 동시에 혈압도 올라가고 지질대사도 엉망이 되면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나빠집니다. 결국 하나의 문제, 즉 복부 비만에서 시작된 것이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다른 문제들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 세 질병이 비슷한 방법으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인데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체중 관리, 특히 복부 비만 해결, 규칙적인 운동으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함께하기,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저염, 저지방, 복합탄수화물 위주로 먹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지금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셔서 이 다섯 개 중 세 개 이상이면 대사증후군이니까 더욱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한두 개만 해당되더라도 미리미리 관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제는 마지막 여섯 번째로 실전 예방법을 종합 정리하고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고 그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십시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부터 말씀드리면, 먼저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컵부터 마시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십시오. 저도 오십 대인가부터 매일 일어나자 마자 양치질을 한 후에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기 시작했는데, 이는 신진대사 활성화, 장운동 촉진과 변비 예방, 두통 및 피로 예방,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식사도 가능하면 짜지 않게 하시고 식사 후에는 십 분이라도 산책해보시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십시오. 저녁에는 가능하면 열여덟 시 이후에는 금식하는 간헐적 단식을 시도해보시고 잠들기 전에 십 분 정도 스트레칭 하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워보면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삼십 분 정도 유산소 운동을, 화요일, 목요일에는 이십 분 근력 운동과 십 분 스트레칭을 해보십시오. 주말에는 등산이나 자전거 타기 같은 야외 활동을 즐겨보십시오. 그러면 생활의 활력도 생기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달 단위로는 체중을 영 점 오 내지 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허리둘레도 일 센티미터 정도 줄여보십시오. 그리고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건강검진을 받아서 수치가 개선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상에서 말씀드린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 마음만 먹으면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이니 가급적이면 매일의 일상이 되도록 루틴을 만들어 보십시오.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고질병으로 알고 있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에서 해방되리라 확신합니다. 자, 이제까지 중년 이후 반드시 알아야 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삼 대 질병과 그 예방법에 대하여 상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는 오늘의 주제에 대한 글을 조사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의 차이를 새삼스럽게 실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에 대하여는 신문이나 방송, 그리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어 대충은 알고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에 대하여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 보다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그동안 대충 들어온 것이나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새로운 사실 등을 알게 되었고, 이러한 질병에 대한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오늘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새겨듣는다면 이러한 질병에서 해방되고, 특히 저와 같이 나이가 들어서도 보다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 이런 내용으로 자세하게 말씀드렸는데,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도 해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노후에 가장 부러운 것은 돈보다 이 능력이다 등에 대하여 말씀드릴 테니 많은 시청을 바라며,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